이 문을 열 땐 조심해. 문을 열면 갑자기 한강이고 코앞엔 공원이 펼쳐지거든. 쇼핑도 다 하고 아이들 노는 곳도 나온다니까. 물론 일도 할 수 있지.
세씨, 회의합시다.
대체 여기가 어디냐고? 일과 삶이 시너지를 이루는 곳. 지식문화복합센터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
생각해 보셨습니까? 창 너머로 푸른 강이 흐르는 사무실. 자꾸만 걷고 싶게 만드는 예쁜 공원들. 북유럽풍 테마거리에서 즐기는 맥주 한 잔의 여유와 테마와 감성이 담긴 쇼핑과 문화공간. 그렇게 일과 삶이 어우러져 시너지가 되는 세상. 워크라이프 시너지 랜드마크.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도시 하남 미사. 미사 강변도시 맨앞. 드넓은 한강과 짙푸른 한강공원을 품에 안은 듯 자리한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 미사강변대로와 미사강변동로, 미사강변 한강로 등 완벽한 도로망을 갖추고 있어 미사강변도시 구석구석 10분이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잠실과 강남은 20, 30분이면 닿으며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서울 외곽순환도로, 중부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전역은 물론 시외곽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2019년 하반기에 개통될 지하철 5호선 미사역과 연장을 추진 중인 9호선, 건설 예정인 제2경부고속도로까지 향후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는 수도권 동부 쾌속교통망의 중심으로 주목받게 될 것입니다. 63빌딩 면적의 2배, 강남 최대 규모의 지식산업센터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는 입지적 장점을 극대화한 단지 배치 계획으로 한강과 한강공원 조망권을 독점하였습니다.
업무동과 기숙사동을 분리하고 동 간격을 넓혀 근무 환경이 쾌적하며 최근 트렌드를 반영한 다양한 평면 구성의 섹션형 오피스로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100% 가로대면 스트리트형 상가는 이용객의 접근을 더욱 쉽게 하고 국내 최초 북유럽 스타일의 테마 스토리몰은 색다른 쇼핑의 매력에 빠져들게 할 것입니다. 법정 대비 200%에 달하는 넓고 넉넉한 주차 공간. 하루 일과를 마친 뒤 아늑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테라스형 기숙사까지. 빌리지존, 포트존, 피오르존 등 독특한 건축 양식과 장엄한 자연경관을 모티브로 모든 공간에 북유럽 감성을 담았습니다. 국내 최초 work-life 시너지 복합 문화공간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에서 기업은 성장하고 사람은 생동하게 됩니다. 성공 비즈니스를 이끄는 힘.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는 탄탄한 수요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을 도모합니다. 지식산업센터 내 사무인력과 입주민 등 11,500여 명을 고정수요로 확보하고 있고 반경 1km 안에 거주하는 3만 6천여 명의 배후 수요를 독점하고 있으며 하남 미사 강변도시 9만여 명의 인구도 배후 수요로 갖추고 있습니다. 도시 내 산업단지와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인근의 가족형 여가시설에서는 365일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또한 입지 옆으로는 연간 3만여 명의 유동인구가 예상되는 한국산업은행 IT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3기 신도시를 유치하며 동남권 핵심 거점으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는 하남. 상상을 넘어서는 압도적인 수요가 성공의 지름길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일과 삶의 밸런스를 넘어 일과 삶이 시너지가 되는 대한민국에 없던 새로운 세상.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에서는 하루하루가 감동이 되고 매일매일 새로운 비전이 커가게 됩니다. 강남 최대, 국내 최초, work-life 시너지 지식문화 복합센터. 땅에는 없다. 하늘로 가자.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